오늘은 월드컵 역사상 최고의 경기 TOP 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위는 1998년 아르헨티나와 잉글랜드의 16강전으로 오언의 환상적인 골과 함께 승부차기 끝에 아르헨티나가 승리했던 경기입니다. 9위는 2006년 독일 월드컵 이탈리아와 독일의 준결승전으로 연장전 끝에 이탈리아가 2대0으로 승리하며 드라마를 쓴 순간이었습니다. 8위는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미국과 포르투갈의 치열한 조별리그 경기로 후반 추가 시간 포르투갈의 극적인 동점골로 2대2가 되었죠. 7위는 1982년 이탈리아와 브라질의 맞대결로 이탈리아가 브라질을 3대2로 꺾으며 전설적인 로시의 해트트릭이 탄생한 경기입니다. 6위는 1994년 브라질과 이탈리아의 결승전 승부차기 끝에 브라질이 우승을 차지했죠. 5위는 1954년 헝가리와 서독의 결승전 이른바 베른의 기적으로 독일이 역전승하며 첫 월드컵 우승을 거뒀습니다. 4위는 1986년 마라도나가 손으로 골을 넣은 신의 손 경기가 포함된 아르헨티나와 잉글랜드의 8강전입니다. 3위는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벨기에와 일본의 16강전으로 벨기에가 극적인 골로 3대2 역전승을 거둔 장면이었죠. 2위는 1970년 브라질과 이탈리아의 결승전으로 브라질이 4대1 대승을 거두며 펠레의 전설을 완성했습니다. 1위는 1950년 브라질과 우루과이의 결승리그 경기로 마라카낭의 비극이라고 불렸던 우루과이의 충격적인 역전승이었습니다.